좀 주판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렵게 갑니다.
아, 진짜요?
자, 문제 한번 가볼게요.
가는 거예요?
네, 문제 한번 가볼게요.
까먹었어 나.
진짜 어렵게 갑니다.
까먹었어.
우와.
진짜 어렵게 갑니다.
까먹었어.
우와.
692 곱하기 7.
어?
네, 네, 네,
곱하기? 어? 곱하기? 어? 곱하기?
692 곱하기 7. 692 곱하기 7.
아, 4844. 아, 4844.
곱하기 7. 와.
우와. 얘 그냥 한다니까?
지금 그냥 이거 안 하고 그냥 머릿속에서 하는 거야?
얘 그냥 갑자기 하잖아.
암산으로?
얘 지금 장난 아니야. 진짜 너 그 머리 아직 있네.
있죠, 아직은 있어요.
와, 그게 어떻게 다닥 되지 그렇게.
와.
뭐 형은 좀 튕기기라도 해봐요.
수행
엄청 옛날에 잘했는데.
얘가
296 더하기 107. 296 더하기 107. 296 더하기 107.
4, 403?
우와. <laughs> 얘 진짜 놀랬지?
뭐야?
진짜 장난 아니지?
암산으로 때려버리네.
이거보다 빠른데요? 내가 숫자로 이걸 지금 <laughs> 계산기로 하는 게.
이건 좀 어렵습니다. 51 곱하기 72.
72요.
50 아닙니다.
3612?
51 곱하기 72.
아, 3684? 3824.
야,
뭐야, 씨.
이로 끝나겠지?
야, 돌대가리.
51.
아니, 아니.
이 정도면 해볼 만한데요, 저도. 어? 이 정도면.
정답.
아, 3, 3672.
정답.
어?
367이 정답.
옛날보단 좀 느려졌네. 어렸을 때보다.
근데 마지막 나누기 좀 힘들어요. 나누기.
야, 나누기가 된다고?
야, 지호야, 나누기도 한다고?
658 나누기 7.
네?
658을 7명이 나눠 가져야 돼요.
814.
나누기 7.
아, 나누기 7?
658을 7명이 나눠야 돼요.
애가 마탱이가 갔네.
아, 94네.
정답.
와. 이 정도면 아직 빠른 거 살아있는 거. 왜냐면 젊었을 때 나랑 십몇 년 전에 그렇게 했을 때는 진짜 빨랐거든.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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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아니.
주판이 필요가 없는데요?
없어.
아. 의외로 88은?
아니 근데 왜?
의외로 88은?
아니 근데 왜?
88은? 의외로 이런 거 모를 수 있어. 의외로 이런 거 모를 수 있어.
에이.
아, 이런 거 모를 수 있어.
의외로, 의외로, 의외로.
아, 이런 거 모를 수 있어.
서울올림픽.
88은? 아니, 곱하기 하라고.
그러니까 원희 형 단계에서 가장 어려운 구구단이 88이에요.
88은? 구구단, 구구단. 나 기억이 모르잖아. 88.